지금 얼굴 엄청 빨개졌어. 진짜 미칠 것 같아.
그만 마셔.
아니 근데 내가 마무리 마무리는 해야지.
어머, 얼굴 왜 저래? 근데 언니 오늘 솔직히 언니의 주량치고 진짜 많이 마시긴 했어.
아니 저렇게 큰 주, 주전자한테 너한테 다 떠넘길 순 없잖아.
<laughs> 주전자가 이만하거든. 지금 여기 가득 차. 언니 근데 오늘 진짜 인정.
근데 약간 좀 뭔가 텐션이 올라오긴 한다. 술 마시니까 막 뭔가 약간 약간 춤추고 싶지 않아? <laughs> 막 약간 놀고 싶지 않아? 뭔가 이렇게 막 그냥 뭔가 뭔가 노, 노래방 가고 싶기도 하고 약간 그런데 약간 나 일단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아니 그냥 언니를 <laughs> 보니까 빨리 그냥 가야 될 것 같고. 아니 아니야 괜찮아. <laughs> 괜찮아. 다녀오세요. 좀 깨고 술 좀 깨고 오세요.
온 김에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화장실 간다고 하고 지금 여기 사무실에 왔거든요.
지금 여기 사무실에 왔거든요.
오늘 또 수빈한테 몰카 하나 할 거예요. 너무 오래 걸린 거 아니야?
화장실 갔다 온다 해서 이렇게 오래 갔어.
사실 졸았어.
가자 가자 가자.
노래방 가자고?
숙소에 가자.
왜 춤추자.
진짜 무슨 소리 하지 마. 진짜.
계산해. 아 너무 좋다.
아 왜 이래?
아 너무 좋아.
이러면 나 못 마셔 더. 일단은 언니 우리 씻고 먹자.
야.
언니 언니 일단 이거 숙취해소 하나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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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이거 아, 숙취해소 하나 먹고 해.
뭔데?
언니 너무 취했어. 왜 이래? 알겠어. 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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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해. 일단 알겠어. 일단 해소제 하나 먹어. 아 하지마. 아! 아이씨. 아 하지마. 아! 아이씨. 왜 이래? 아 하지 마. 아 아이씨. 하지 마. 언니 언니. 아 잠깐만. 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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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이거 일단 먹어.
아 노래 좀 틀어봐.
알겠어 알겠어. 일단 먹어. 일단 지금 뜯어.
짜증나.
메롱.
아 왜 이래?
아 짜증나. 와 나 이렇게 취한 거 오랜만에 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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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 일단은 언니 우리 씻고 가볍게 한잔 합시다. 언니. 언니! 큰일 사람이네. 뭐야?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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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떻게? 언니! 언니! 언니!
아 왜 그래?
언니 이거 뭐야? 어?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뭐가?
아, 이거 왜 그러냐고.
뭐가? 몇 시야?
아니, 이거 잠, 잠깐만, 이거 어떡해?
지금 몇 시야?
어? 언니!
몇 시냐고? 지금 몇 시야? 아, 아, 머리 아파.
아씨. 아, 언니!
아, 머리,
아, 언니!
머리 아파. 아,
아, 언니, 아, 그냥, 아, 아, 그냥, 그냥, 진짜, 진짜, 이거 진짜 니마예요. 잠깐, 잠깐, 잠깐.
아, 왜?
아, 아, 잠깐, 아, 이거 빨리, 아, 빨리 일어나봐. 아, 언니! 이거 뭐야?
왜? 뭐가?
언니!
왜?
아니, 뭐, 뭐 했어? 쿠션 집어 던졌어?
뭐야, 이거?
아니, 뭐 던졌어? 진짜 뭐 던졌냐고.
야, 너 이거 왜 깼어?
정신병자 아니야. 언니가 깼잖아!
아, 미친, 뭐야? 내가 왜 깼어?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언니가 깼다고.
뭐야?
이거 어떡해.
아, 자꾸 이러면, 아, 진짜 미치겠네. 왜 이래?
미친, 취해가지고 정신 나갔네, 이거?
아, 너 이거 왜 깬 거야?
언니가 깼다고!
언니가 깼다고!
내가 뭘 깨? 나 지금 자, 못 앉았어. 아, 진짜 뭐?
아, 씨발, 짜증나, 진짜.
아이씨.
아니, 언니가 했다고! 아!
아, 씨. 안,
아!
아.
아니, 언니. 어디가?
아, 가야지, 집에. 아니, 어떡해.
치가, 아니, 어디, 아, 밖에, 어, 아, 아, 왜 이래?
아니, 뭔 소리야.
아씨.
아니, 저거 어떡할 거야. 너 왜 그랬어?
아, 어디가, 아이씨, 놔, 놔.
아, 저거 왜 깼냐고. 아, 하지 마.
아, 놔!
너, 너, 씨.
놔, 놔, 놔.
<laughs> 씨발, 너 지금 나 때릴 거야? 너 왜 그래? 저 물어내, 빨리.
정신병자 아니야. 언니, 언니가 깼잖아. 어떻게 했어? 아니, 이, 이걸로 했지?
내가 왜 깨? 나 자고 있었는데.
언니 이걸로 깼지?
야, 이걸 어떻게 깨? 나 지금 자고 일어났는데 지금.
아씨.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이 양반.
아, 이 양반!
너 왜 항상 사고를 치냐?
아, 졸라 열받네, 진짜. <laughs> 진짜 약오르네. 언니, 아, 씨.
아, 너 왜 자꾸 사고 치는 거야, 진짜. 나 이해가 안 돼. 맨날 뭐 흘리지, 씨발. 아, 내가 맨날 네 뒷수습 해야 돼?
졸라 짜. 아, 잠깐만. 아니, 이게 안 돼? 아예 안 되나? 이게 아예 안 되나?
아, 아, 뭐 돼 깨진다고 돼.
아, 진짜 안 되네.
돼 깨진다고 되냐고.
아, 진짜, 이씨.
아, 진짜.
언니 앞으로 술 먹지 마. 아, 짜증나.
안에 거가 그렇게 깨진 거야, 액정이 지금 보니까는.
아니, 어디 가냐고!
<laughs> 자꾸 때려.
아니, 붙여놓고 어디가.
미안한데 나 도망갈 거야. 네가 물어내. 아, 진짜 진짜 하지 마, 진짜로.
아니, 어디가.
내가 언제까지 네 뒷수습해야 돼?
아, 자, 일단, 아, 이게, 아, 일단 언니 취했어. 취했고, 일단은 내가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아침에 여기 주인님한테 전화해갖고 내가 일단은 이거는 배상할 건데!
네가 매상에 네가 깼잖아.
아, 진짜 열받게 하는 거야.
나 지금 눈 떠가지고 지금 깨져서 나 깜짝 놀랐네.
아, 짜증나. 언니 이제 진짜 술 먹지 마.
아, 이거 아, 자, 잠깐만. 아, 이거 안에가 깨졌다.
열받.
겉에가, 차라리 겉에가 깨지면 다행인데 이거 지금 안에가 깨졌다, 이거.
아!
안에가 깨졌어.
아, 나 진짜 짜증나.
아, 씨.
언니 왜 이렇게 취했어?
아, 왜 깬 거야 도대체? 왜 나한테 지금 떠넘기는 거야? 나 잠, 자고 일어나니까 괜히.
존나 빡치네 진짜.
너 맨날 사고 치니까는 내가, 아, 내가 언젠가 이런 일 벌여, 벌어질 줄 알았어 진짜.
알겠어, 우리 공금으로 변상할게.
왜 우리 공금을 해?
일단.
네 돈으로 해야지. 미친년 아니야 이거. 정신 차려, 똑바로 차려. 아, 나 지금 정신 바짝 들었어. 왜 그런 줄 알아? 네가 이것도 깨가지고 내 항상 넌 사고 쳐. 맨날 유리컵 깨고 맨날 물 흘리고.
아, 너무 짜증나네 진짜. 언니 들어와 자.
어디?
아, 아 들어와 자.
너 나 버리고 가려고 하지? 너 도망가려고 그랬지? 너 도망가려고 그랬지?
아닌가?
아니,
아씨, 나와 빨리.
아니 왜 그러는 건데?
자. 아, 그대로 자.
알겠어.
그대로 자.
너 근데 내일 도망가기만 해봐, 너 진짜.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마신 거야? 아까 그만 마시라고 했는데.
네가 물으라고. 내가 왜 무냐고. 근데 항상 너 뒤치다꺼리 왜 항상 내가 하냐고.
이거 미쳤네 이거.
물어내.
언니가 해. 언니 언니가 이거 제대로 고쳐놓고 그냥 내일, 내일 아침에 하던지.
야, 안에 깨진 거 내가 어떻게 고쳐?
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만 먹으라고 했잖아.
아, 내가 하면 되잖아. 그럼 내가 물게 됐지?
어, 언니가 해. 언니가 했으니까 언니가 책임져.
그럼 내가 책임질게.
이거 되게 나쁜 버릇이야.
내가 책임진다고.
으이씨, 씨발 진짜.
센 척하지 마. 내가. <laughs> 나 진짜 씨발.
아, 존나 약올라서 그래. 언니 진짜 약올라. 진짜 약올라.
하지 마.
내가 이해해줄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어.
알겠다고. 내가 한다고. 내가 내가 그래. 내가 고치면 되잖아. 이거 내가 어떻게 고치면 돼. 내가 고치면 돼.
어, 고쳐, 어, 고쳐봐.
고쳐. 이거 봐. 고쳤잖아 내가.
어, 뭐야.
내가 고쳤어. 야, 내가 고쳤다고.
아이, 씨발, 진짜, 씨발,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laughs>
아우, 진짜 약올라, 이씨. 아니, 내가 이거 눌러도, 눌러도 안 움직여가지고. 어떻게, 이거 어떻게 만져야 돼?
아까 전에 너 막걸리집에서 내가 화장실 갔다 온다 그랬잖아. 그때 몰래 카메라 설치하고 왔어.
와, 존나 소름! 언니, 취한 와중에 또 그걸 설치.
나 안 취했어. 나 항상 내 나 얼굴만 빨개져 늘.
언니, 근데 미안해. 언니 진짜 취했어. 아, 짜증나.
미안해, 다 연기였어.
아, 깜짝아! 나 진짜, 언니, 나 진짜 나 고장낸 줄 알고. 아니, 아니, 안 움직여!
너 바보냐고. 그걸로 하면 안 돼. 이게 삼성 TV 이걸로 해야 돼. 내가 유튜브로 들어가서 TV 깨진 화면을 해놨지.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여러분, 지금까지 이수빈 몰카 성공! 따단.
공진콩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 팡팡팡. 콩 찐콩.